안녕하세요, 그리니입니다. 오늘은 Kmfers, 클퍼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최근 소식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mfers, 클퍼는 엠퍼스로부터 나온 이 차 파생 창작물이고요. 엠퍼스는 살토시로부터 나왔습니다. 이 살토시는요, NFT 시장의 환멸을 느껴 crypto 정신을 다시 되새기자 라고 주장을 하며 나온 상품입니다. Kmfers도 마찬가지로 엠퍼스의 정신을 이어받아 자유, 재미, 즐거움을 토대로 NFT 시장에 좀 더 즐겁게 참여해보자는 정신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Kmfers는요, 전부 무료 airdrop이 되었고요. rug pull을 하겠다라는 취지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클퍼 신조어가 여러 가지가 등장을 했는데요. 뭐 rug me, 뭐 알이죠. 그 다음 이력 모색, 로얄 양봉 클럽, 으 등등 어, 이렇게 독특한 신조어들이 끊임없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 신조어들은 커뮤니티 디스코드나 오픈 카톡방에 참여를 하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Kmfers의 최신 소식은요, 엠퍼스로부터 이제 공식 인정을 받았습니다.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엠퍼스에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았는데요. 어떻게 인정을 받았느냐? mfers 디스코드에 정식적으로 klay-mfers라는 채널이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rug pull 안 하겠다는 공약과 함께 디스코드 게시판도 생성되었고요. 다양한 소식들이 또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클레이 엠퍼스라는 게시판이 생성이 되었죠. 자, 그리고 rug pull을 하지 않겠다, 로켓맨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처음부터 rug pull을 하겠다, rug pull을 하겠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셨지만 어, 사실 airdrop을 했기 때문에 rug pull을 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rug pull을 하려면 돈을 받고 도망을 가든가 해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이제 점점 커뮤니티가 커지고 NFT 대중들로부터 인정을 받아감에 따라서 변화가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시 rug pull을 한다고 해도 뭐 어쩔 수가 없죠. 뭐 모르는 일입니다. 자, 그리고 대단한 열정의 클퍼의 moderator님들, 스티커도 무료로 이제 제작했고요. 그립톡도 무료 제작 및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모두 수작업으로 하고 계시고요. 주소 취합도 현재 잘 되지 않아서 추가로 열다섯 분, 뭐 스물다섯 분을 모집해서 공짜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모더, moderator 분들이 솔선수범해서 rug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렇게 디자인도 보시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공짜라고 해서 아주 질이 나쁜 상품이 아니고요. 어, 뭐 꿀벌도 있고 배민, 그리고 인비저블, 인비저블, 조교, 그리고 뭐 가이아 등과 같이 다양한 이 그립톡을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료 ad가 끝났냐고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점차 생기고 있는데요. 이 무료 ad는 끝났고, 그리고 어, 가끔가다 진행되는 Ask Me Nothing 이라고 그 스페이스, 트위터 스페이스에서 참여를 하시면 스크린샷을 해가지고 스샷을 한 다음에 나눠주기도 하는데요. 어, 정말 가끔 가다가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ASTROB 한 개, 꿀벌을 한 개 minting하시면 클퍼 두 장이 일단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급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에서 또 다양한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참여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떤 클퍼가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 뭐 긁어볼 만한 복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저도 한 개를 구입했는데 이, 여기서부터 이제 rug pull이 시작되는 거죠. 하나를 샀으니까 제 돈 주고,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ASTROB minting 선착, 선착순 천 명까지 두 장을 주고요. 다음에 이제 십 퍼센트 달성하면 미니게임 제작, 그리고 이십 퍼센트 달성하면 티셔츠를 준다고 했고요. 오십 퍼센트면 러그컵, 어, 컵을 하나 준다고 했습니다. 어, 대신 제가 먼저 rug pull 당했죠. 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ASTROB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백오십 클레이면요, 한화로, 원화로, 원화로 이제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데 솔직히 비쌉니다. 어, 비싸서 뭐 안 하셔도 되고요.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시면 일단 천 개까지는 클퍼 두 개를 주기 때문에 이 클퍼 두 개가 바닷가가 지금 현재 한 사십 클레이 정도 됩니다. 그러면 한 개당, 어, 아무리 못해도 한 오십, 오십 클레이, ASTROB 꿀벌 한 마리 오십 클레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떤 클퍼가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invisible이 들어오면 이 백오십 클레이가 아니고 오백 클레이입니다. 하나 invisible 클퍼가. 그래서 오히려 이득을 얻으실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게임도 뭐 스팀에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퀄리티가 낮은 게임이 아니고요. 게임을 무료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러그컵 있죠. 이 컵은 오천 개가 팔려야 되니까 뭐 안 팔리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디스코드에 이어서 오픈 카톡방까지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오픈 카톡방이 또 웃긴 게 또 자유, 재미, 즐거움 이걸 모토로 해가지고 로드맵도 없고 minting도 없었고 가격도 영 원. 그래서 오픈 카톡방 규칙이 어, 재밌습니다. 미션을 수행해야 되는데요. 이 미션 수행하지 않으면 바로 광퇴당합니다. 그리고 존댓말 쓰, 쓰시면 안 되고요. 욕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두 눈 뜨고 계속 감시를 하고 있으니까 미션 수행 그리고 존댓말 하시면 안 되고요. 욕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열심히 즐기시면 됩니다. 최근에 오픈 카톡방에서, 최근이 아니었죠. 어제, 어제 열 시 십 분경에 그 치킨, 삼만 원짜리 치킨을 삼십 분에게 이렇게 또 airdrop을 했는데요. 기프티콘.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들을 하고 있으니까 어, 재미삼아 뭐 시간이 나실 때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강퇴를 당하더라도 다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다시 들어오셔서 또 재밌게 놀다 가시면 됩니다. 어, 이외에도 다양한 이제 홍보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채팅글보다 이제 트위터 글이 더 많이 올라옵니다. 그 로켓맨님의. 그래서 어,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참여하고 있고요. 창시자 그리고 모더뿐만 아니라 다른 클퍼인들도 스스로 이제 밈을 만들고 함께 공유하면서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지, 뭐 제작 중인 영화 하면서 어, 이런 것도 있는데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 이거 누르면 또 다른 창으로 가기 때문에 뭐 아주 다양한 사진도 있고요, 영상도 있고요, 재밌는 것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어, 재밌게 Kmfers를 즐겨주시면 먼저 생겨난 엠퍼스보다 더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Kmfers 디스코드 가입하셔서 들어오셔서 놀다 가시고요. 그리고 오픈 카톡방도 와서 어, 다양한 소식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것은 벌 완판. 벌 완판되면요, 만 마리거든요. 만 마리 완판되면 뭐 강남에, 강남역에 광고를 다 한답니다. 광고를. 그래서 뭐 웃자고 하는 일인지 진짜로 하는 일인지 모르겠는데 진짜로 되면 정말 웃기겠죠. 네. 이상으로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Kmfers 와서 그냥 재밌게 즐기다 가시고요. 너무 이게 가격에 스트레스 받고요. 코인도 마찬가지로 가격에 스트레스 받잖아요. 여기 와 있으면 코인 가격을 잘 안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일단. 네, 그럼 어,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